안녕하세요. 쉬즈한의원 강남점 고지 원장입니다. 한방 치료를 원하지만 시험관 준비하거나 혹은 진행하는 중에 한약을 먹을 수 없는 상황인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 착상을 위한 자궁내막을 이제 준비를 해야 하는데 한약 복용이 어려워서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한약 복용 외에도 자궁내막을 개선하는 한방 치료 방법들이 있으니 원내 치료를 위주로 계획을 세우시면 됩니다. 시험관 착상이 잘 되려면 자궁내막 두께, 균일하고 탄탄한 구조, 세포 밀집도, 혈관 분포, 착상 유도 물질의 분비, 착상 창문의 타이밍, 착상 결합력까지 다 갖춰줘야 합니다. 이 중에 하나라도 부족하면 겉으로 보기에는 좋은 내막으로 보이지만 결국 착상 단계까지 이르기는 어렵습니다. 자궁 내막 두께는 이제 가장 성공률이 높다고 하는 팔에서 십 밀리미터 정도로 좋으나 이유 없이 반복적 착상 실패가 이제 이어질 때는 아, 자궁 내막 두께 외에 아까 제가 앞에서 언급한 많은 사항들을 보완할 필요가 있겠구나라고 생각하시면 좋고, 한방 치료를 할 때도 중요하게 고려해서 계획을 세워야 합니다. 또한 시험관 착상이 되어서 일 차 피검사에서 임신 수치가 나오는데 이후에 임신 유지가 안 되는 분들도 자궁내막의 위의 사항들을 고려해서 착상 준비 치료를 계획해야 합니다. 자궁내막이 형성되는 시기는 크게 반으로 나눕니다. 전반기에 해당하는 증식기, 그리고 후반기에 해당하는 분비기로 나뉘게 되는데요. 자궁내막의 증식기는 난포가 자라고 배란되기 전까지 기간입니다. 즉, 자궁내막이 난포에서 분비되는 호르몬에 의해서 두터워지는 시기입니다. 난포가 자라면서 난포에서 분비된 에스트로겐에 내막이 반응을 하면서 서서히 두께가 증식한 시기인데요. 이 증식기 기능이 제대로 되지 않으면 내막이 얇거나 혹은 두께가 균일하지 않은 불량한 내막으로 만들어지게 됩니다. 자궁 내막의 이제 분비기는 이제 증식기가 끝난 다음의 기간입니다. 배란 후부터 생리 전까지의 기간인데요. 두께 형성은 이미 증식기에 이제 끝났습니다. 거기에서 이제 이루어졌고, 분비기에는 자궁 내막 내에 모세혈관의 그 모양이 영양분을 공급하기에 더 효율적이면서 표면적을 넓히는 나선형 구조로 많이 꼬이게 되고, 내막 표면에서도 착상유도 물질이 분비되면서 착상할 수 있도록 변화하게 됩니다. 분비 기능이 잘 돼야 착상이 되는데, 난소 기능 저하가 있거나 고령 임신의 경우에는 아무리 두께가 좋아도 내막의 질이 떨어지면서 이 분비 기능이 부족해서 착상 실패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난소 기능 저하가 있는 분들이 시험관 착상이 잘 안 된다고 하면 이 자궁내막 분비 기능을 개선할 수 있도록 하는 한방 치료 계획을 고려합니다.
위에 설명한 자궁내막의 여러 가지 조건을 개선하기 위한 시험관 병행 한방치료는 환자분의 자궁 상태에 따라서 달라지게 되는데요. 자궁내막의 착상 결합력을 높여주는 약침치료와 자궁의 기능을 원활하게 하면서 자궁 혈류 순환을 도와주는 침치료, 그리고 자궁을 따뜻하게 하고 골반 혈류 개선을 도와주는 자궁 심부치료 등 원내 치료를 주 일, 이 회 정도 진행하게 됩니다. 적절한 운동도 자궁내막 개선에 매우 좋습니다. 골반 강으로 혈류가 원활하게 공급될 수 있도록 자궁내막 증식 및 재생에 도움을 주게 됩니다. 운동 부위로는 이제 자궁은 좁아지는 골반강이 이제 아주 깊숙한 곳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하복부, 골반, 허벅지 부위를 집중적으로 운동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집에서 가볍게 할 수 있는 운동으로는 런지, 스쿼트, 데드 버그, 플랭크 등이 있습니다. 어, 말씀드린 운동을 이제 섞어서 나한테 맞게 이제 지루하지 않은 방법을 찾으셔도 좋고, 유튜브를 찾아보시면은 재밌게 나오는 영상들이 짧게 짧게 많이 있습니다. 이제 틀어놓고 따라 하셔도 좋습니다. 이 운동들은 코어 근육, 그리고 복부, 하체 근육을 모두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저도 이제 즐겨서 하는 운동인데요. 운동을 만일 처음 이제 시작하는 분들이라고 하면 하루에 십 분에서 이십 분 정도 약하게 시작해서 점점 개수를 늘려가고, 부상 없이 잘 적응한 후에 개수도 늘리고 아령이나 캐틀벨 등의 이, 삼 킬로그램 정도 가벼운 무게를 추가하거나 혹은 밴드를 사용해서 강도를 높여가는 것이 좋습니다. 모든 운동은 과하지 않게, 그리고 부상 없이, 그리고 개수나 무게에 막 연연하지 말아야 되고, 올바른 자세로 할 수 있도록 음, 트레이너에게 처음엔 지도받을 것을 이제 권장드립니다. 어려운 동작들이 아니면 두세 번 정도 지도받으면 집에서 혼자 혹은 헬스장에서 혼자도 이제 가능하십니다. 한약을 복용할 수 없는 분에게 이제 도움이 되는 치료와 운동에 관해서 설명드렸는데요. 치료와 운동 등의 도움을 받아서 이제 하루빨리 기다리는 아기와 만날 수 있기를 응원합니다.